오, 비가 온다, 비가 와. <laughs> 절단이네, 비가 온다. 우산 가고 왔다가 좀 작게 오가 나락고 왔더만은 비 오네요. 가자, 비 온다. 이 한 바퀴만 돌고 가자. 아, 우리 동상입니다. 이거 생비디오로 지금 찍고 있는 거라, 이 사람아.
뭐
어, 내가 이 사람아, 그 유튜브 내가 진행자다.
유튜브
<laughs> 어, 이도 이 사람아, 내가 세계 각국에 다 내 얼굴이 다 나온다.
아, 몇 개다.
뭔 소리 하노?
김재태경이
김지태가 유명한 사람이다, 이 사람아. 작, 작게 생각하지 마라. 앞으로 세계적인 인물이 될 사람이야. <laughs> 아주 네 쉽게 보고 있는데 너그 형님이 대단한 사람이라니까. 알고 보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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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, 자, 일단 얼굴 그만 노게 합시다. 어이, 안 되네. 아, 한번 얼굴 노게 했으면 또 이 화면 진행이 잘 안 되네. 촬영 지금 기구도 좀 더 사야 된다 그래. 아, 아주 좋습니다. 자, 좌우지간 한번 찍읍시다. 음, 얼굴 안 노더라도 이렇게 찍지 뭐. 자,
아들 이거
아들 저 가고 있겠지. 가보자. 어, 예뻐 죽겠어. 어, 옷이 아들 저, 저, 저 노는 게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다. 일단 요 저수지만 한 바퀴 돌고 가자. 비가 오니까. 일단 일월, 일월 이십칠일까지 행사하니까, 원래 그 불꽃 축제는 돈을 받았어. 이 빛 축제. 저쪽에 그, 저 장미공원 저기서 돈을 받았는데요. 이제 돈을 안 받고 일단 올해 처음이라. 요렇게 하는 거 처음이라.
이렇게 하다가
음, 돈, 돈이 오백 원씩 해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, 천 원 해도 얼마고. 그 설 이브입니다, 이브. 그 위에 보면 설 이브네. 하루 전날이니까. 그래도 우리 행운이다. 요. 저 집이 요저태라 가지고 얼마 좋노. 너무 좋아.
비, 비 오는데 아이 나
아니, 운동하러 왔다니까. 우리가 운동이 부족하다니까. 저봐라, 얼마나 많이 녹아 있노, 사람들이. 아들한테 추억을 심어줘야 될까, 이가. 좀 나이 먹은 사람들도 모범을 보여야지. 내가 생각하니까 네가 지금 나이가 많이 묻더라. 나는 네가 나이가 작은 줄 알았다. 오십 대지?
오십세 살이야.
우와, 이거 나이 많다. <laughs> 네 할아버지는 완전.
그냥 나
이야, 지만 나이 먹은 줄 아나, 그지? 이야, 니 오십 세이면 그냥 내하고 동격이네. 저 그림자 놀이 이거 억수로 재밌다니까. 그림자 놀이. 아, 그림자 놀이 하고 있네.
그림자 놀이 멋지다. <laughs> 아들이 그림자 놀이도 안 하고 어디 가뿐노? 저주에 가가 있나? 우리 아들이 뭐 어디로 가뿐노?
이거 안 하는 거야?
<laughs> 모르겠다. 저 갔겠지. 멀리 갔겠지.
오늘 그 학교 몰라 출세하고.
그 우리는 한 바퀴 돌고 집에 가자. 오, 말도 멋지네.
오늘은 뭐라?
마차도 있고. 엄마, 엄마 병원에 계신다. 얘가 작년, 일단 내일 아침에 인사하러 가지 뭐. 각경수도 내일 인사하러 가러 갈라대. 아, 다 예쁘다.
아직 집은 안 뜯고 그대로 있나?
어, 안 뜯고 있는 게 아니고. 그래, 아직 그대로 있다. 금방 될 것처럼 해놨고 안 된다.
안 된다. 그래서 내가 사는데 아들 나올라 가보자.
오, 니 살로 가. 지금 마이비 있어. 살로 가.
아이씨, 조금 있다가 니 사는 보지 말아봐.
오, 아니다, 이 사람아. 언제 될지 모른다. 살로 가.
이거 있네. 아이가.
응. <laughs> 맞는 것 같다.
멀리도 왔다.
<laughs>
이거 우와,
오, 멋지다.
빈눈이.
멋지다.
뭐,
아, 조카들하고 아들하고 다 왔네.
뭐 아무것도 화면도 안 나오고.
오, 나는 보고 있어.
아, 그거 보고 있네.
자, 우리 아들이 오늘 요번에 의사 됐습니다. 의사. <laughs> 음. 그, 니 아니었어. 내 얼굴만 놓아.
전 세계적으로 나온다네.
세계, 전 세계적으로 놓아. 우리 딸은 학교 교사고, 어? 진짜, 어, 그래. 요, 일단 촬영을 끝낼게. 야, 촬영을, 야, 일단은 한번 카트 하겠습니다..